반짝반짝 빛나는 4학년 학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만나서 정말 반갑습니다. 오늘 배울 부분은 4학년 2학기 다각형 단원의 2, 3차시 다각형을 알아볼까요? 입니다. 수학책 118에서 121쪽을, 수학 익힘책 78에서 81쪽을 펴주세요. 책을 펴고 열심히 공부할 준비가 되었다면 선생님과 함께 즐거운 수학 공부하러 가볼까요? 이번 시간에는 다각형의 뜻과 이름에 대하여 알아볼 거예요. 교과서에 있는 그림을 보면 다양한 과학관 건물들이 보이죠? 이 과학관 건물들에서 볼 수 있는 도형들을 찾아 선을 따라 그어봅시다. 여러분들은 교과서에 직접 선을 따라 그어보세요. 그어보았나요? 그렇다면 같이 확인해 볼까요? 첫 번째 이 건물에서는 이렇게 삼각형을 찾아서 선을 따라 그어봤어요. 두 번째 건물의 선을 따라 그어보니 이렇게 그을 수 있었고요. 세 번째 이 건물은 이렇게 선을 따라 그을 수 있겠죠. 네 번째 건물은 원이 보이고요. 다섯 번째 건물에서는 이렇게 사각형을 그릴 수 있겠네요. 마지막 건물은 선을 따라 그어보았더니 왼쪽과 마찬가지로 사각형 모양이 보이는군요. 그러면 우리가 선을 따라 그어본 이 도형들에는 어떠한 특징이 있는지 말해볼까요? 네, 맞아요. 곡선과 직선으로 둘러싸인 도형이 있습니다. 여기 건물도 곧은 선과 휘어진 선, 곡선이 둘 다 보이네요. 두 번째 건물도 아래에는 곧은 직선이 보이고 위쪽 부분은 휘어진 곡선이 보이죠? 그 외에도 첫 번째, 다섯 번째, 여섯 번째 건물처럼 직선만 있는 도형이 있고 네 번째 이 건물처럼 곡선만 있는 도형이 있습니다. 그러면 이 도형들을 둘러싸고 있는 선의 특징에 따라서 두 가지로 우리가 분류해 볼 거예요. 첫 번째는 선분으로만 둘러싸인 도형, 두 번째는 곡선이 포함된 도형으로 한번 분류해 보겠습니다. 어떻게 분류하면 좋을까요? 네, 맞아요. 선분으로만 둘러싸인 도형은 이렇게 가, 그리고 라, 바, 총 세 가지의 도형이네요. 가, 라, 바. 곡선이 포함된 도형을 찾아보면 여기에, 여기에, 또 여기에 곡선을 찾을 수가 있었죠. 네, 곡선이 포함된 도형은 나, 다, 마입니다. 선의 특징에 따라서 분류를 해보았는데 선분으로만 둘러싸인 도형은 어떠한 특징이 있는지 한번 알아볼까요?
가, 라, 마. 이 도형들을 보면 어떠한 특징이 있나요? 네, 맞습니다. 변이 여러 개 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가는 변이 3개, 라는 4개, 바도 하나, 둘, 셋, 4개가 있네요. 또 무엇이 보이나요? 네, 맞아요. 각이 여러 개 보입니다. 가에는 각이 3개, 라에는 각이 4개, 바에도 각이 하나, 둘, 셋, 4개 보이네요. 그렇다면 이번에는 곡선이 포함된 도형들에는 어떤 특징이 있는지 알아볼까요? 네, 맞아요. 변이 나처럼 또는 마처럼 있는 경우도 있고 다처럼 변이 아예 없는 도형도 있습니다. 또 각이 있는 도형도 있고 없는 도형도 있어요. 나와 다에는 각이 없고요. 마에는 이렇게 변이 만나는 요 두 부분에만 각이 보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 첫 번째로 알아보았던 선분으로만 둘러싸인 도형에 이름을 붙인다면 무엇이라고 부르면 좋을까요? 선생님은 변이 많은 도형이니까 변만도라고 이름을 줘도 될 것 같고요. 각이 많은 도형이니까 각만도라고 이름을 붙여도 좋을 것 같은데요. 아, 각이 많아 딱딱해 보이니까 딱딱한 도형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네요. 자, 여러 가지 이름이 어울릴 것 같은데요. 우리는 이렇게 선분으로만 둘러싸인 도형을 무엇이라고 부르기로 약속했냐면 다각형이라고 부르기로 했습니다. 그렇다면 다각형의 의미를 익혀볼까요? 가부터 바까지의 도형 중에 다각형이 아닌 것을 모두 찾고 그 이유를 말해봅시다. 먼저 도형 가를 볼까요? 가는 다각형인가요? 네, 그렇죠. 다각형이 아닙니다. 그 이유는 선분만으로 둘러싸인 도형이 다각형인데 이 선분만으로 둘러싸이지 않고 이렇게 곡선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이죠. 따라서 가가 다각형이 아닙니다. 두 번째 나는 모두 선분으로 둘러싸여 있습니다. 나는 다각형이 맞네요. 세 번째 도형 다를 볼까요? 다는 다각형이? 그렇죠. 아닙니다. 그 이유는 선분이 아니라 곡선으로만 둘러싸여 있기 때문이죠.
네 번째 라를 보면 모두 선분으로 둘러싸여 있는 모습이네요. 따라서 다각형입니다. 다섯 번째 마는 다각형인가요? 네, 그렇죠. 마는 다각형이 아닙니다. 그 이유는 선분으로만 둘러싸여 있어야 되는데 이 부분이 바로 둘러싸여 있지 않고 열려 있기 때문이죠. 따라서 마도 다각형이 아니네요. 마지막 바는 어떤가요? 네, 바는 다각형이 맞습니다. 5개의 선분으로 둘러싸여 있기 때문이죠. 여러분, 다각형의 의미를 잘 알겠나요? 다각형의 의미를 잘 익혀보았다면 이번에는 다각형의 이름을 익혀봅시다. 가에서 바까지 6개의 도형들이 있어요. 각각 변의 수가 몇 개인지 세어보고 분류해봅시다. 여기서 변의 의미는 무엇일까요? 네, 맞아요. 변은 곡선이 아닌 곧은 선, 도형의 가장자리에 있는 선분을 뜻하죠. 그러면 세어볼까요? 도형 가는 변의 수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8개. 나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6개. 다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7개. 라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6개. 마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8개. 마지막 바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7개입니다. 변의 수를 세어 보았는데 가에서 바까지의 도형을 변의 수로 분류해 봅시다. 먼저 변의 수가 6개인 것들, 7개, 8개인 것들로 분류해 볼 수 있겠죠? 변의 수가 6개인 것은 도형 나, 라이고 변의 수가 7개인 것은 도형 다, 그리고 바입니다. 변의 수가 8개인 것은 도형 가와 마가 되겠죠? 이렇게 우리가 가에서 바까지의 6개 도형을 변의 수에 따라서 분류해 보았는데요. 이렇게 분류된 도형에 이름을 붙여볼 수 있을까요? 변의 수가 6개인 다각형은 이름을 무엇이라고 지으면 좋을까요? 네, 변의 수가 삼각형인 다각형을 삼각형이라고 이름 붙였고 변의 수가 4개인 것들은 우리가 사각형이라고 불렀죠. 또 변의 수가 5개인 것들은 오각형이라고 했어요. 따라서 변의 수가 6개인 다각형은 육각형이라고 불러주면 좋겠네요. 마찬가지로 변의 수가 7개인 다각형은 칠각형, 변의 수가 8개인 다각형은 팔각형이라고 불러주면 되겠죠? 다각형의 이름에 대해서 알아보았으니 이번에는 직접 그려봅시다. 먼저 오각형을 그려볼까요? 여러분도 여러분 교과서에 직접 그려보세요. 먼저 오각형. 선생님은 오각형을 이렇게 5개의 선분을 그어서 그려보았습니다. 육각형은 이렇게 6개의 선분을 그어서 그릴 수 있고요. 팔각형은 이렇게 8개의 변을 그어서 팔각형을 만들 수 있겠죠? 우리가 그려본 오각형, 육각형, 팔각형에서 변의 수랑 꼭지점의 수를 세어볼까요? 오각형은 변의 수가 하나, 둘, 셋, 넷, 5개. 그리고 꼭지점의 수도 하나, 둘, 셋, 넷, 5개네요. 육각형은 변의 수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6개. 꼭지점의 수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6개. 마지막 팔각형을 살펴보면 변의 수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8개. 꼭지점의 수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8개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알게 된 사실은 도형마다 무엇이 같나요? 네, 변의 수와 꼭지점의 수가 같습니다. 오각형은 변의 수, 꼭지점의 수 모두 5개, 육각형은 변의 수, 꼭지점의 수 모두 6개, 팔각형은 변의 수, 꼭지점의 수 모두 8개입니다. 그러면 오각형, 육각형, 팔각형을 그릴 때 점 종이에서 점을 각각 몇 개씩 선택하면 쉽게 그릴 수 있을까요? 네, 맞아요. 우리가 방금 세어본 각 도형의 꼭지점의 수를 기억하면 알 수 있겠죠? 오각형은 꼭지점의 수가 5개였으므로 점을 5개를 선택하면 쉽게 그릴 수 있을 거예요. 이렇게 먼저 5개의 점을 선택한 후 이 점들을 곧은 선으로 연결해주면 되겠죠? 마찬가지로 육각형은 꼭지점의 수가 6개였어요. 따라서 점종이에서 이렇게 6개의 점들을 찍어준 후 이 점들을 이어주면 되겠죠. 마지막 팔각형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8개의 점을 먼저 찍어준 후에 이 점들을 곧은 선으로 선분으로 이어주면 팔각형을 쉽게 그릴 수 있겠죠?
이렇게 오각형은 꼭지점이 5개이므로 5개의 점을, 육각형은 6개를, 팔각형은 8개를 먼저 선택한 후 그 점들을 이어주면 쉽게 그릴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빨대를 이용해서 여러 가지 다각형을 만들어 봅시다. 준비물은 공장용 빨대, 그리고 빨대를 이어줄 털실, 그리고 빨대와 실을 잘라줄 가위가 필요합니다. 다각형을 만드는 방법은 빨대를 원하는 개수만큼 자른 뒤 빨대에 털실을 통과시켜서 연결해 줍니다. 마지막에 이 부분에서 매듭을 지어서 다각형을 완성해주면 되겠죠? 예를 들어 오각형을 만들고 싶다면 빨대의 개수를 5개로 자르고 연결해주면 오각형이 만들어질 거고요. 빨대를 6개로 잘라서 실로 이어주면 육각형을 만들 수 있겠죠? 영상을 잠시 멈추고 교과서의 방법을 보면서 여러분이 직접 다각형들을 만들어 보세요. 오각형, 육각형, 칠각형, 팔각형. 그리고 빨대를 9개나 10개로 잘라서 이어주면 구각형, 십각형도 만들 수 있겠죠? 여러분, 빨대로 다각형들을 만들어 보았나요? 그림으로 같이 살펴보면 여기에 맨 왼쪽 이 도형은 빨대로 무엇을 만들었나요? 맞습니다. 오각형을 만들었네요. 두 번째는 빨대 개수가 하나 늘어났죠? 육각형을 만들었고요. 세 번째 도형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빨대의 개수가 7개인 칠각형을 만들었네요. 다음 마지막 얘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빨대의 개수가 8개인 팔각형입니다. 여러분, 만든 다각형들을 살펴보니 다각형의 변의 수가 늘어날수록 어떤 변화가 나타나나요? 모양이 점점 점점 무엇에 가까워지나요? 네, 원 모양에 가까워지죠? 변의 수가 하나씩 늘어남에 따라 점차 점차 둥근 원의 모양과 가까워집니다. 자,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배운 내용을 정리해 봅시다. 선분으로만 둘러싸인 도형을 무엇이라고 했냐면 다각형이라고 불러주었습니다. 다각형의 변의 수에 따라서 육각형, 칠각형, 팔각형이라고 이름을 붙여주는데요. 아래 표에서 한번 변의 수와 이름을 넣어볼까요? 첫 번째 이 다각형의 변의 수를 세어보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변의 수가 6개예요. 따라서 이름은 육각형이죠.
두 번째는 변의 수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네요. 변의 수가 7개인 다각형은 맞습니다. 칠각형입니다. 마지막으로 이 도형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의 변으로 둘러싸여 있죠? 8개의 변으로 둘러싸여 있으니 팔각형입니다. 4학년 여러분, 오늘도 선생님과 열심히 공부하느라 정말 수고 많았습니다. 참 잘했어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